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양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반기 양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띠분들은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분들, 육십칠 년 정미생, 칠십구 년, 육십칠 년 정미생분들, <laughs> 칠십구 년 기미생, 구십일 년 신미생분들, 또 이천삼 년 계미생분들이 있으시고요. 이천십오 년 이제 애기죠. 어린아이. 이천십오 년 다시 이제 그 을미생 양띠분들 계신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전체적으로 양띠 운을 이렇게 보면은 양띠분들이 좀 올해 예민해질 수 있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보이세요. 좋은 것도 많이 들어오지만은 그 좋은 성향 자체가 원래 양띠분들이 굉장히 좀 정확하시죠? 정확하시고 이제 날카로운 부분이 날카롭다기보다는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잘 이렇게 예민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띠별 성향, 이제 전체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차이는 있지만은 그런 것들이 올해 좀 많이 이렇게 하반기에 드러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좋은 거는 그런 운이 드러나기 때문에 어떤 예지력이라든지 내가 투자하는 거라든지 사업적인 기질이라든지 이런 쪽에는 사업이라든지 직장에서 어, 내가 보는 안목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어, 뚜렷이 나타날 수는 있겠고요. 사람을 특히 사람을 그 대한다든지 이런 데서 아 뭔가 크게 어떤 힘을 발휘할 수가 있고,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예민한 것들이 이제 바-, 살아나기 때문에 어떤 우리가 촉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하시면 사업적으로도 좋은 성과를 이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재물운이라든지 이제 이런 쪽으로 보면은 예민하고 조금 그렇다 보니까, 어, 그 작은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좀 손재, 손해가 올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큰 것을 만들지 못하는 좀 그런 안타까운 기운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는데요. 그래서 하반기에 그 운이라는 거는 안 되는 걸 이제 억지로 자꾸 하시려고 할 필요는 없거든요. 흐름대로 내가 따라갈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이제 어떤 투자를 한다든지 작은 욕심을, 아, 내가 이런 걸 극복해 나가야지 이렇게 크게 하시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마음을 좀 비우시고 예민하지 않게, 돈에 대해서도 크게 좀 예민하지 않게 더 벌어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좀 마음을 내려놓고 가시는 게 이제 좋겠다라는 겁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예민하다 보니까는 또 이제 그 전체적으로 사람이 예민하다 보니 그 하는 게 아니고 그 운 자체가 이렇게 예민하게 움직이는 그런 운이다 보니까는 좋은 거는 나랑 잘 맞는 사람을 잘 내가 선택하고 잘 갈 수가 있는 거는 좋은 거고요. 또 대인관계에서 나올 수 있는 어떤 내 발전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잘 갈 수가 있, 있고요. 이제 그 반면에 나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예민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냥 넘어가도 되는 부분에 자꾸 걸릴 수가 있어요. 대인관계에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손이, 손재를 볼 수가 있겠죠. 어, 같이 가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 근데 자꾸 그런 게 걸려 나한테. 그래서 내가 자꾸 이거 안 될 것 같아 하고 이제 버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아니면 내가 놔버리는 상황, 대인관계가. 그래서 그게 상대하고 직접 부딪힌다라기보다는 어, 내 스스로 그걸 예민하게 자꾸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대가 있다고 하면은 그것도 그냥 자꾸 극복해서 누르고 넘어가시려고 하지 마시고, 아, 지금 잠시 잠깐은 저 사람이랑 나랑 온기가 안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기 때문에 그냥 잠시 떨어져서 가시는 게 좋죠. 그 정도로 올해 같은 경우는 내 예감 직감이 세게 오는 하반기에 어, 그렇게 오니까 좀 직성 가는 대로 좀 편안하게 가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모든 일을 그냥 방관하라는 게 아니라 그 정도 이제 예민하기 때문에 어떤 결정을 하실 때 내 직성을 좀 많이 고려를 하시라는 거죠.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려고 노력한다고 되지 않다는 거죠. 운이 조금은 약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전체적인 운은 이제 이렇게 봐드리고 나이별로 한번 봐드릴게요. 이천십오 년 을미생분들 이제 아홉 살 되는데요. 우리가 아홉 살 고비를 잘 넘겨야지 크게 성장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을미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주 그릇이 아주 작지는 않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띠로 봤을 때 그 작지는 않은데, 내가 좀 작, 그릇이 작아서가 아니라 내가 혼자 서려고 하는 그 자수성가의 그게 많기 때문에 음, 좀 애어른이라고 표현하죠. 애어른 짓을 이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부모가 안 챙겨줘도 잘하고 혼자 무엇을 잘하고 하기 때문에 부모 관심밖에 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이제 혼자 잘 알아서 하니까 어련히 알아서 하려니 하고. 근데 그럴 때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더 발전할 수 있는 어떤 단계가 있기 때문에 혼자 두지 말고 그럴 때 조금 더 관심을 갖고 가족들이 어떤 사랑이라든지 애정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많이 아이를 이렇게 감싸준다고 하면 좀 더 따뜻하고 좀 더 이렇게 마음이 넓어지면 우리가, 예, 보는 그 세상을 보는 눈도 넓, 그 이제 넓어지거든요. 사람을 대할 때도. 그렇기 때문에 이때에 좀 부모님들이라든지 가족들이 혼자서 잘하는 것만 인정해주지 말고 좀 같이 감싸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참 좋겠습니다. 이천삼 년 계미생 분들 스물한 살이신데요. 올해 어떻게 보면 성인으로서 이제 첫 걸음을 하시는 그런 나이예요. 그래서 첫 성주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하나성주에 그 우리가 어떤 문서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봤을 때는 음, 사업적인 문서라든지 또 사-, 인간의 문서보다는 이 계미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를 키워가는 어떤 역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큰 그 돋움을 하는 그런 이제 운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만약에 한국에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 외국 나가고 싶으시면은 그건 대륙에 가서 좀 공부를 하신다든지, 또 아니면 지금 잠시 쉬고 있었다고 하면 더 큰데 이제 도, 이제 특히 뭐 지금 이제 스물한 살이다 보니까 학교 들어갔다가 쉬었다든지 아니면은 그 어떤 준비를 하고 있다든지, 그러면 내가 있는 자리보다 한 단계 높여서 가도 좋은 운이다. 그죠? 운 텄다! 이 얘기죠. 운 텄다. 그래서 스물한 살 분들 힘내시고요. 하반기에 내가 무언가 새로운 거, 근데 지금 있는 것보다 조금 더 높은 데 도전해라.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너무 예민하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 어, 그릇은 큰데 생각이 많아. 그래서 자꾸 나를 감추는 그런 거를 이제 버리시고, 과감하게 버리시고 도전하세요. 예술가 쪽에 계신 분들 유학을 갔다 온다든지, 또 이제 대학생활 하시는 분들 어학연수를 갔다 온다든지 이런 거 굉장히 좋습니다. 도전해 보세요. 구십일 년 신미생 분들 서른세 살이신데요. 신미생 분들이 이제 굉장히 예민한 중에 예민한 말, 양띠 분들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날카롭다. 뭔가를 이렇게 그 바라보는 것도 날카롭고 판단하는 것도 날카롭고, 그래서 직업적인 성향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그 관공서 중에서도 뭔가 판가름을 낸다든지, 어, 이런 데 이제 쓰시는 게 가장 좋고요. 또 그렇다고 해서 누군가를 막 마구 비판을 한다든지 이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뭔가 걸러내는 거, 그죠? 이런 거를 이제 잘 하시고, 아니면 세무 쪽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잘 하시는 거죠. 그래서 또 하나의 장점이자 단점을 이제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그 고지식함이 사실은 장점일 수 있는데 요새는 이제 너무 고지식해도 그게 단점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서른세 살 신미생분들 조금 이제 고지식함이 있다고 하면 그거를 열으려고 조금만 노력하신다고 하면 직장이라든지 또 아니면 대인관계, 특히 여자친구 없는 분들 남자친구, 남자친구가 없는 분들 여자친구 잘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올해는 귀인이 들어오는 해운년이고, 귀인이라는 거는 이제 나한테 인연법, 짝꿍이 들어올 수 있다 이러니까 초반에 성공 못하신 분들은 하반기에 그 꼭 연인, 인연이죠. 인연법에 의해서 이제 좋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너무 잣대로 잰 듯 이것저것 이렇게 따져서 걸러내지 마시고, 그죠? 인간은 대해봐서 마음으로 대해야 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성적인 게 강한 분들이기 때문에 마음이 통하게끔 한번 음, 마음을 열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인연 기원하겠습니다. 칠십구 년 기미생 분들 올해 이제 마흔다섯 살 되셨는데요. 기미생 분들이 굉장히 양띠분들 성격도 좋고 또 그 대신 불같기도 하고 막 이제 돌직구도 있고, 음, 그래서 안 돼도 고, 그죠? 사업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제 이런 분들도 계시고, 약간 천신의 기운도 있으면서 본인 스스로는 또 이제 그 이런 우리가 얘기한 재인, 그죠? 음, 그런 이제 대감의 기운도 있으셔갖고 이런 풍류를 즐긴다든지 이런 것도 이제 좋아하시는, 어, 그런 기질이 있으신데요. 그렇다고 자기 할 일을 미룬다든지 안 한다든지 이런 거는 안 하세요. 욕심 많으셔갖고 재물 욕심도 많고 인간 욕심도 많고 또 이제 어떤 그런 욕심들이 많아서 내가 하고자 하는 건 이제 다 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셨는데, 하반기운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동을 한다든지 확장을 한다든지 이런 쪽에서 좋은 운이 보이시거든요. 근데 혼자, 나 혼자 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나와요. 누군가 같이 가고, 왜냐면 사람들을 많이 포용을 잘해. 그래서 이렇게 누군가하고 자꾸 가려고 하고 이제 그게 기대 가는 거는 아니에요. 함께 가려고 하는데 그러면 내 운이 조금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나 혼자 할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이제 하시는 게 좋겠고요. 가정이 있으신 분들, 그래서 나 혼자 하라니까 나 혼자만 뭐를 하는 게 아니고, 그 가정은 나잖아요. 가정은 곧 나거든. 그래서 가정이 같이 할 수 있는 거, 이제 다른 밖에서 뭔가를 찾지 말고 가정 안에서 할 수 있는 거, 가족들하고 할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좀 찾아갖고 같이 이제 개발을 해보시면은, 특히 아이 가지신 분들, 아이들한테 굉장히 좋은 기운 줄 수 있는 그런 하반기에 기운 좋습니다. 예, 사십오 세 기미생 분들 기운 좋습니다. 그래서 사업적으로도 넓혀가는 운이 있으시고요. 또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동을 한다고 하면 스카우트 운도 있으시고요. 또 직장에 다니시면서 어떤 내 사업을 따로 할 수 있는 운도 지금 들어옵니다. 어떤 투자의 운도 들어옵니다. 예, 기미생 양띠분들 운 좋습니다. 힘내세요. 육십칠 년 정미생 양띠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고 했는데 올해부터 이제 조금 운이 들어오고 또 사람도 좋은 사람 들어오고 문서도 내 문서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문서 못 잡으신 분들 하반기에 꼭 문서 하나 작은 거라도 잡으세요. 어떤 이제 공동투자라든지 이런 건 안 맞아요. 정미생 분들은 나홀로 독단적으로 가는 게 잘 맞고요. 누구를 믿는 것도 왜? 너무 잘 믿어. 겉으로는 굉장히 안 그래 보이지만은 너무 잘 믿고 마음이 깊어 여려요. 그래서 그 정미생 분들은 뭐를 해도 좀 내 이름으로 하고 내가 혼자 가고 이런 게 중요하시겠고요. 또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대장 쪽이라든지 이제 하반부 쪽, 그 장기가 특히 건강으로는 하반부 쪽에 이제 여자분들은 자궁이라든지 또 남자분들 같은 경우, 아니 남녀를 불문하고 그 대장 아래쪽에 이제 어 남자분들은 그 그쪽 이제 잘 좀 어, 넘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기운이 아래로 뻗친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그 잘 검진을 해서 이제 그게 좋은 기운이 돼야 되는데 또 이게 나이가 있다 보니까는 다른 이제 질환으로 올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잘 검진을 하셔갖고 올해 잘 넘기시는데 이제 한 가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사람 믿지 말라는 거죠. 예, 사람 믿지 말고 또 내가 너무 퍼주는 거 하지 말고 같이 무언가 하는 거 하지 마시면 올해 이제 같이 무언가 하는 것만 안 하신다고 하면 아주 좋은 성과 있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십오 년 <laughs> 을미생 양띠분들 올해 육십구 세신데요. 굉장히 예민한 사주 가지셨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많이 쌓아놓기도 많이 쌓아놓고 또 이제 주변에 어떤 기운을 아우리기도 하, 많이 하고 하셨을 텐데요. 이제 그 예민한 거를 좀 촉을 좀 죽이시고 올해는 하반기에는 음, 나를 좀 어디 크루즈 여행을 간다든지, 지금 이제 코로나가 좀 풀렸으니까는 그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디 섬에 여행을 간다든지 아홉 수지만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요. 전체적으로 여행을 가지 말아야 될 때가 있어요. 물 건너 가지 말아야 될 때가 있는가 하면 이분들은 지금 그런 걸로 좀 나를 보충해 줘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세요. 그래서 화기증을 좀 눌러야 지금 있는 재물이라든지 재산이라든지 또 자식이라든지 또 자식한테 가는 기운을 조금 누르셔야지 자식이 그 영안하고 번성을 하죠. 짝꿍을 데려온다든지 이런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좀 그 여행을 가신다고 하면은 물 건너 가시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나오고요. 또 그 물 건너 간다는 거는 꼭 이제 외국 타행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물이 많은 곳으로 물 기운을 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 또 그 대신에 하나 조심하셔야 될 거는 내 스스로의 힘이 아닌 무언가 타인으로 인해서 공격받는, 타인으로 인해서 손해받는, 그러니까 우리가 누명을 쓴다 그러죠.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런 일은 이제 당하지 않도록 좀 예방하고 이렇게 어떤 기원을 좀 하고 잘 넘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양띠 하반기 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 양띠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말씀 잘 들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